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남일보 세영입니다. 네, 어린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보호자분들이라면 늘 중성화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번 시간에도 다룬 적이 있었던 주제지만 또 여름이 끝나가면서 중성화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반전남은 지난해에도 중성화에 대해서 잘 알려주셨던 조기영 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알파동물 메디컬 센터에서 외과를 맡고 있는 조기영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어, 중성화 수술은 어, 근본적으로 왜 필요한 건가요?
어, 필요하다라기보다는 일단 우선적으로 필수적인 수술은 아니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정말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질병의 예방이라든지 아니면 행동적인 문제의 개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선택적으로 하는 수술들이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축농증이나 아니면 유선종양 같은, 혹은 남자친구들은 이제 성호르몬에 관련되어 있는 나중에 종양이라든지 질환에 대한 그런 것들의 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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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특히 이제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발정이 오고 하면은 어, 조금 공격적인 성향들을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mounting이나 마킹이나 우리가 같이 생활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좀 서로가 서로 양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선택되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아, 네. 아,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권장을 하시는 건가요?
네, 권장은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중성화 수술을 한다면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넓게는 사 개월에서 팔 개월령 이하에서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아, 네.
그 이유는 너무 어린 연령이라고 하면 마취의 위험성이라든지 아이들의 수술 후에 뭔가 극복해내거나 이겨내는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이 좀 힘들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어, 육에서 칠 개월 혹은 뭐 팔 개월령이 되면은 대부분 이제 발정이 오거나 이제 성성숙을 하는 시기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예방을 하는 확률들이 조금은 줄어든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사 개월에서 팔 개월령 사이들을 권장을 드리고, 특히나 이제 대형견이라든지 이제 골관절 질환이 조금 이제 대두되는 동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령 이상에서도 조금 권장을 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합니다.
음, 네. 어, 중성화 수술에 있어서 수컷이랑 암컷의 차이가 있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수술 방법에 대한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 네네네.
일단은 수컷 친구들 같은 경우는 고환 집을 이제 절개를 해서 고환을 제거를 하는 수술이라고 하면은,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복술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주변에 있는 다른 장기들도 있을 것이고요.
음, 음, 네.
그런 방법의 차이가 있기는 하고, 또 무엇보다 이제 수술적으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소모되는 다른 기구라든지 이런 차이들이 있긴 합니다.
음, 아, 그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겠고.
아, 그럼요.
아, 네, 음, 그렇구나.
비용도 차이가 나죠.
네, 그러면 중성화 후 관리에서 또 수컷과 암컷의 차이가 있을까요? 뭐 특별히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사실 뭐 회복을 하고 난 이후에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는 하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아이들이 보통 대부분 체중이 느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먹는 사료 양을 조절하시거나 간식을 조금 줄여주시거나 아니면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체중이 느는 것들을 조금 예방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그렇겠네요.